중국인들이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최근 두 개의 온라인 동영상이 열띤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한 영상에서 한 남성이 돈을 인출하기 위해 은행에 갔다가 자금 출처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를 제시하라는 요청을 받습니다. 남성은 너무 화가 나서 그 자리에서 은행원에게 묻습니다. 이 돈이 은행장거요? 누구거요? 왜 내가 내 돈의 주인이 될 수 없는 거요? 은행 직원은 이제는 출처를 확인해야 하는 법이 생겼다고 말합니다. 이 남성은 가족의 병치료 비용으로 돈을 인출하려 했지만 인출액이 1만 위안이 넘으면 자유롭게 인출할 수 없습니다. 두 번째 영상도 비슷한데, 여성 예금자가 중국 공상은행에 2만 5천 위안을 인출하러 갔는데 은행 직원이 이곳저곳 계속 전화를 걸어 계좌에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. 예금자는 탄식합니다. 피싱범은 잡을 수 없고 나를 20분 이상 기다리게 하며 한명 한명 전화를 건다. 나는 애인이 입원했다고 말했고 은행은 당신의 애인이 어느 과에 입원했는지 묻는다. 입원을 안 하면 내 돈은 찾을 수 없나?